자, 이번, 이번에는 그 무한급수에 관해서 어, 두 가지만 얘기하도록 하, 하죠. 무한급수의 일반적인 성질과 아, 등비급수입니다. 등비수열의 합이죠. 음. 자, 두 급수, 아, 에이엔의 합이 large A, 비엔의 합이 large B로 수렴을 한다고 하죠. 그렇다면 어, 어떤 수열 에이엔의 실수와 케이비를 해서 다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 다 더해서 케이비 한 것과 뭐 다를 바가 뭐 있겠어요? 그렇죠? 예. 수식으로 계산하는 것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두 수열의 어, 합은 합을 다 더하면 각각을 다 더해서 합한 것과 같을 거고, 어, 두 수열의 차를 다 더하는 것은 각각 더해서 어, 빼는 것과 다를 바가 없겠죠? 네, 너무 당연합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어, 에이엔의 극, 에, 급수와 비엔의 급수가 수렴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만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런 조건은 잊어버리세요. 어, 나중에 우리가 급수가 익숙해진 다음에 그건 별개로 이렇게 되지 않는 예가, 예문을 보면 아, 왜 이와 같이 수렴을 할 때만 그런 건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반례는 지금 미리 어, 알아둬서 헷갈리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우리가 이 무한급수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등비급수예요. 등비급수. 등비수열의 합. 자, 그러면 이 등비수열은, 어, 등비수열의 합은 엔항까지 합은 바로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limit를 취한 것이 무한급수가 되는데, 자, 요거는 보세요. 요거의 극한값에 이걸 곱한 것과 같죠? 예, 이거 곱하기 요겁니다. 이건 주어진 값이에요. A도 R도 주어진 값이니까. 그렇다면 R의 M제곱이 수렴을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 R의 M제곱, 어, 제가 잘못 누르니까 이렇게 되는군요. 어, 공비 R이 일보다 크면 발산이죠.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도 발산이에요. 그렇죠? 진동 발산. R이 일이면 이거 수렴해요. 그렇지만 R이 일인 경우는 이 여기서 분모도 영이 돼서 이거 상당히 곤란해요. R이 일이라는 것은 모든 항이 다 똑같다는 거죠. 에이원도 에이투도.
그래서 이것들 다 더하면 무한히 커지죠. 똑같은 거. 그래서 이, 어, 이때도 발산, 이때도 발산, 이때도 발산. 그럼 R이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의 값을 가지면 어떻게 되느냐. 그 이거 영으로 수렴하는 거죠. 뭐. 그렇다면 이 값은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이 경우에만 수렴을 하고 그 극한값은 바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무한급수의 합은 초항과 공비 R만 알면 끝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이게 우리가 그런데 수학에서 도형에서 가장 활용성이 높은 아, 급수가 바로 이 무한등비급수라는 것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것들은 바, 방금 설명한 내용들이니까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록 할까요? 예. 자, 다음 무한등비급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라. 그러면 무한등비급수의 수렴 발산은 공비 R의 조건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그랬죠? 공비 R의 크기가 일보다 작으면 수렴하고 그렇지 않으면 발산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 여기에 요거 한번 보세요. 자, 루트 이분의 일 곱한 게 요거. 아, 요건 좀 곤란하군요. 어. 여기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여기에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곱하면 요거. 여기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곱하면 이거. 그렇죠? 그래서 공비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에요. 이거 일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일보다 작죠? 그래서 이거는 수렴을 한다. 자, 요건 여기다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한 거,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한 거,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한 거, 기타 등등. 마이너스 루트 이가 공비예요. 이건 일보다 큰 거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발산이죠. 자, 요건 어떻게 되나요? 요건 어, 식을 가만히 변, 변형을 해보면 어, 이분의 일, 어, 이의 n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요건 삼 엔제곱 곱하기 삼. 이분의 삼이 공비죠? 네. 이거 일보다 커요. 그러니까 이거는 발산한다.
자, 어, 다음 무한급수의 합을 구하여라. 요거는 요거 더하기 이걸로 두 개로 나눠서 생각을 하는 게 좋겠죠? 이건 사분의 삼이 공비고, 요건 어, 사분의 일이 공비인가요? 네. 그러면 어, 요건 일 마이너스 r, 초항은 n이 일일 때 사분의 삼. 자, 요거는 일 마이너스 r, 초항은 뭐예요? n이 일일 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네. 아주 간단합니다. 초항과 공비 r만 알면 돼요. 자, 두 번째는, 아, 이건 곤란하군요. 요 값이 주어진 어, 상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건 몇 개 수열을 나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건 뭐 생략하도록 하고, 요거 n이 일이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인가요? n이 이면 코사인 이 파이, 이건 일이로군요. 에, 삼이면 마이너스 일, 사면 일. 아하, 요거는 공비가 마이너스 일인 등비수열이에요. 요거는 공비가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이죠. 자, 두 개의 등비수열의 곱 A, R의 엔 마이너스 일, B, 뭐 R prime의 엔 마이너스 일 이를 곱하면 에이비 곱하기 R, R prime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다시 말해서 등비수열의 곱은 초항은 두 초항의 곱과 같고 공비는 두 공비의 곱과 같다. 아, 그럼 이거, 이거 계산 끝났어요. 일 마이너스 R. R은 뭐라? 요거는 이분의 일. 요건 마이너스 일. 초항은 n이 일일 때 이분의 일. 요거 n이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끝. 그렇죠? 어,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은 초항과 공비 R만이 중요하죠. 나머지 사항은 중요한 게 없다. 자, 이거 삼 번 문제인데 여기 이 번이라고 표시가 잘못되어 있군요. 네. 이거 n이 이건 놔두기로 하고요. 요거는 뭘까요? n이 일이면 사인 이분의 파이 일이죠? n이 이면 사인 파이 영.
삼이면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일, 삼은 영. 그 다음에 다시 일, 영, 마이너스 일, 영. 반복되는 걸 알겠죠? 자, 그렇다면 이 영만 다 지워놓고 생각해 보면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공비가 뭐야? 마이너스 일이죠? 음, 공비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그런데 요거는 공비가 뭐라? 삼분의 일이죠? 근데 이걸 곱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 초항은 삼분의 일, 요건 삼분의 일의 제곱, 요건 지워지는 거죠, 이렇게. 자, 요건 삼분의 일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우리가 일 마이너스 일을 공비로 쳤으면 요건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의 세제곱 기타 등등. 그래서 삼분의 일의 제곱이 공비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공비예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 끝이죠? 네. 자, 그러면, 어, 다른 문제를 보면 증점을 연결해서 정, 어, 정사각형 에이비, 아, 요건 여러분들이 그림이 어떻게 누락이 되어 있군요. 어디 다른 데 있나 한번 볼까요? 네, 그림이 누락이 되어 있습니다. 제 기억에 따라서 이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 정사각형에서 요거 중점 중점을 이어서 이게 정사각형을 만들고, 여기 중점 중점을 이어서 만들고, 이처럼 아, 동일한 도형의 계속된 아, 반복입니다. 자, 그럼 이 도형과 이 도형은 닮은 비가 어떻게 될 거냐? 이놈과 이놈의 비가 곧 닮은 비죠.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 이, 이 대 루트 이. 여기 닮은 비입니다. 그러면 이놈하고 이놈의 닮은 비는 어떻게 될까요? 동일한 패턴이죠. 똑같은 반복이에요. 그래서 어, 요놈과 요놈 이 도형들은 전부 닮은 비가 루, 어, 루트 이분의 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 길이의 합들은 어떻게 될 거냐? 요 길이의 초항, 공비는 루트 이분의 일. 그러면 초항은 어, 뭐라 그랬어요? 어, 근데 길이가 안 주어졌으니까 요 길이가 이라고 하죠. 계산하기 편하게. 음. 초항은 사예요, 사. 초항은 공비는 루트 이분의 일. 초항은 사. 이게 요 도형들의 길이의 총합이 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 넓이 합은 어떻게 될까요? 길이의 비가 루트 이 대 일이니까 어, 넓이의 비는 제곱에 비례하는 거죠. 예. 그러면 사 대 이, 이 대 일이죠. 여기 제곱의 공비예요. 넓이는 이는 사. 네. 간단합니다. 자, 아, 순환소수. 순환소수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영 점 구의 순환소수 하면 영 점 구구구구 이런 건데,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영 점 구 더하기 영 점 영구 더하기 영 점 영영구. 예, 여기가 배터리가 나가서, 어, 글씨가 잘 안 써지는군요. 말로만 계속 하겠습니다. 이, 이것들을 그러한 셀의 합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초항은 영 점 구, 공비는 그 다음 건 영 점 영구죠. 그러니까 여기다 영 점 일 곱하면 이거죠. 초항은 영 점 구. 네. 이렇게 계산하면 어때요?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요거는, 어, 여러분들이 쓰기가 불편하니까, 어, 여러분들 읽어보도록 하고, 여기에 따른 예문을 보고 직접 계산하도록 하죠. 자, 요건 어떻게 되느냐? 영 점 일이, 일이, 일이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이건 영 점 일이, 영 점 공공일이, 영 점 공공공공일이. 자, 여기다 백분의 일 곱하면 이거, 여기에 백분의 일 곱하면 이거. 그래서 공비가 백분의 일. 초항은 이거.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 아, 백을 곱하게 되면 백 마이너스 일분의 십이. 우리가 중학교 때 이런 거 계산 많이 했었죠? 네. 자, 요거는 그럼 어떻게 계산하면 되나요? 요거는 영 점 일이 더하기 영 점 공공삼사오, 영 점 공공공공공삼사오. 자, 이건 놔두고 요거는 아, 공비가 얼마예요? 천분의 일이죠? 네. 청은 네, 영, 영 점 공공삼사오. 자, 그럼 우리가 잘 아는 어, 공식이 유도가 될 겁니다. 그럼 이건 어, 순환소수는 이와 같이 어, 무한 등비급수의 합으로 계산이 된다. 그 사항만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건 시험에 나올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학교 내신에서는 어쩌다 한 번씩 나올지 모르겠는데 시험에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clears throat> 무한급수의 연습 문제, 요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제가 어, 이번 시간에 풀어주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숙제로 남겨놓기로 하고, 자, 여기에 제 그 이메일 주소만 하나 다시 한번 알려드리죠. Y O U R N E W T O N yournewton 골뱅이 다음 점 넷. 여러분들 이걸 숙제를 해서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 어, 개개인의 일일이 숙제 검사를 해서 필요한 경우 메모까지 달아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 공통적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들은 체크했다 해서 제가 따로 별도로 아, 연습 문제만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죠.